살해있는 눈발 휘몰아치는 저 벌판, 홀로선 철탑을 보라. 얼마나 사무치는 그리움이기에 천년 저리도 흔들림 없이 홀로일까. 그대 근본은 뜨거운 용암이었나니 철의 사랑이란 온몸 풀어버리고 세포까지 하나로 놓아지며 서로를 만지는 벅찬 희열. 뜨거움으로 일렁이며 출렁이는 저 용광로의 사랑이여. 철의 사랑이란 그리도 붉은 열망이구나. 오직 한 사랑만으로 제 안을 단단히 닫아버리고 세상의 모든 손짓에도 차갑고 무심할 수밖에 없는 저 유골수의 순수, 결벽증의 철의 사랑이여. 이 비바람 몰아치는 세상, 순수의 사랑은 저리도 차갑기에 버텨내는 거구나. 천년의 그리움, 사랑은 독이 되어 붉은 녹 온몸에 번져 제 몸은 녹슬고 부서져 내려도 끝끝내 제 안 깊이 새겨진 용광로의 사랑, 붉은 사랑의 문신 놓지 않는 저리도 지독한 결벽증 철의 사랑이여. 비바람 몰아치는 이 세상, 그대 안에 뜨거움이 있기에 버텨내는 거구나. 철의 사랑이여, 지독한 순수의 결벽이여, 무모한 열망의 핏빛 붉은 울음이여.